은진사 추모관 분양. 삼천여 종의 야생화가 만발하고 자연을 그대로 품은 은진사에서 소중한 가족들을 모실 수 있는 추모관을 마련하였습니다. 부산에서 삼십 분 거리로 접근성이 편리하며 바다의 풍광과 자연 그대로의 숲을 간직한 은진사. 마실을 다녀오듯 편안한 마음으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가족의 향기를 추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자연 친화적인 은진사의 봉안당으로 귀한 분들을 모십니다. 분양문의 공오일 팔육칠 이구구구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